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은 코노피튬 2개의 세트로 5세트 준비해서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코노피튬 하나, 리톱스 모든분 하나 그렇게 구성해서 5세트를 준비했고요. 이제 판매할 것 보여드리기 전에 요즘 들어서 이제 탈피 시기에 들어가서 제일 빨리 탈피하려고 준비하는 것이 엥겔리케, 요렇게 어금니 이빨 닮은 허염, 거의 하얀색에 가까운 그런 종류 엥겔리케 하고요. 그 다음 또 탈피에 막 들어가는 종류가 액티펌 종류입니다. 요렇게 껍질을 두텁게 또 싸고 있어서 이렇게 촉촉하게 이렇게 젖어 있을 때는 탈피를 도와주지 않는 것이 좋지만 잘 말려서 또 탈피를 하는 것이 좋은데, 제가 경험해 본 바로는 껍질이 또 딱딱하게 나중에는 단단하게 두텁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약간 말라 들어갈 때 껍질 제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껍질 제거를 하니까 안에 아주 아주 작은 소형종인데도 삼두가 들어있네요. 이렇게 신엽을 만나게 되면은 코노피튬 키우시는 그런 즐거움 한 가지 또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요것 엥겔리케도 열심히 껍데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더 두면은 너무 또 딱딱하게 굳을 수가 있기 때문에 껍질을 이렇게 또 말라가기 시작하면은 껍질을 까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건조하게 물 주지 않고 건조하게 잘 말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엥겔리케 하고요. 액티펌 종류들이 지금 이제 껍질 탈피하려고 껍질을 막 말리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엥겔리케 요것은 쌍두가 들어있네요. 조심스럽게 껍질을 까야지 상처가 나면은 거기로 또 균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그리고 상처가 한번 나면은 다음 탈피 때까지 그 상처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껍질을 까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요 정도로 하고 좀 마르면 좀 더 정리를 해주면 될 것입니다. 이렇게 껍질 정리하는 법 오늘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어제 파종을 하고 나서 이렇게 밀식으로 자란 그 파종분을 어떻게 이제 이식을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꼽으면서 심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것을 또 판매하면서 저는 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굉장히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판매하는 마음이 조금 무겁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쉬운 방법이 없을까 해서 하나하나 꼽지 않고 이제 농장 많이 키우시는 분들은 주로 하나하나 이렇게 꼽으면서 심었을 때 훨씬 더 성공률도 높고 잘 많이 튼튼하게 자라겠지만, 너무 많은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제 쉽게 쉽게 이렇게 푹 떠서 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방법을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수가 있을까 하고 제가 이렇게 푹 떠서 서로 간격만 벌려주면 되기 때문에 자리 걱정 없으시고, 포트가 무한정 늘어나도 된다 싶으신 분들, 어차피 작은 5cm 포트이기 때문에 여러 포트 대부분 이런 것은 자리 걱정 없이 키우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런하지 않아도 하나하나 이렇게 예쁘게 기둥 세우듯이 세워주면서 이렇게 자리 잡으면 조금 더 한꺼번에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말 그대로 이런 상황은 죽놈죽 살놈살 해가지고 죽을 놈은 죽고 살 놈은 산다, 이제 그런 마인드로 조금 쉽게 쉽게 하는 그런 방법인데요. 이런 방법 이제 바쁘신 분, 하나하나 섬세한 작업이 어려우실 때는 이렇게 뭉태기로 꼽아주시면 된다는 것. 아니 그래도 이거 이식을 거리를 벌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렇게 얘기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나름 이렇게 해도 많이 간격이 널널해집니다. 이제 숨쉴 틈이 그래도 나름 숨쉴 공간이 또 되고, 이렇게 밀식으로 있는 것보다는 한 번쯤 이렇게 자리를 옮겨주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뭉태기로 심으셔도 된다는 것 간단하게 보여드려 봤습니다. 이렇게 심는 법 소소하게 <laughs> 뭉터기로 심을 수도 있다는 것 가볍게 알려드리면서요. 이젠 판매 영상, 판매 이젠 리톱스 코노피튬 세트 제가 두 개씩 구성해서 각 번호별로 택포가 아니고 2만원씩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는 3,000원이 따로 있고요. 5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되고 살짝 보관도 가능하다는 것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오늘 20일이기 때문에 2001부터 2006까지 제가 금세 한 세트를 더 만들어서 이렇게 6세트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제 봄이 됐다고 꽃을 처음 보여주는 다른 것들은 대부분 가을에 피는데 요것은 지금 봄에 일찍 꽃을 보여주는 이름이 정말 <laughs> 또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이름이 이제 깜빡 잊어버렸는데 까미에 버젠스 이렇게 이름 잘 찾아서 이름표 넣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핑크꽃이 살짝 보여졌고요. 꽃은 이제 배송하고 나서는 이제 많이 피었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꽃은 보이진 않겠지만 이런 예쁜 꽃이 핀다는 거 보여드리고, 사이즈 사이즈도 사이즈지만 아주 두수가 많습니다. 이렇게 대략 9cm 포트에 두수가 얼굴수가 많은 까미 에버젠스 2001번. 두 번째는 리톱스 모든 분, 여기 위에서부터 딘터리, 카라스, 또 레드 바이올렛, 그리고 청루비, 아우캄피에, 카라스 몬타나, 브롬필디, 도로시 쌍두, 알비니카, 이렇게 9개 정도 심겨져 있는 모든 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2번은요, 제가 따로따로 나눠서 심어서 판매를 할까 하다가 그냥 모든 포트 히안스입니다. 히안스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심겨져 있고요. 꽃이 하얀 꽃이 피고 아주 아주 조금 발랄하게 그 꽃이 약간 망초꽃처럼 그렇게 하얗고 노란 수술꽃이 피는 예쁜 히안스, 이렇게 모든 분 얼굴수가 아주 아주 많습니다. 이게 언제부터 제가 이렇게 분리해 놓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또 2002번 제가 뿌리 내리면서 이제 복토를 안 했다가 지금 보여드리면서 복토를 하니까 조금 지저분한데요. 이렇게 그락도 보이고 브롬필디도 보이고 아우캄피에 요것은 잭슨 제이드 또는 흰 꽃이 피면 베티스 베릴, 그락, 아우캄피에 오체, 도로시, 딘터리, 이렇게 예쁜 아이들 9종이 심겨져 있습니다. 2002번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으니까 이름이 <laughs> 조금 가물가물한데요. 다시 2003번 조금 마음을 다잡고 2003번이고요. 요것은 정말 볼품이 없죠. 여기도 벌써 탈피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희끄무레한 색감이 그래도 또 색감이 아주 예쁜 빛을 내고 있지만 뭔가 두터운 그런 느낌을 주고, 여기는 말라치테로 보이고, 요것도 제시니에 그리고 요것은 제가 두터운 껍질을 이렇게 벗겨냈는데 요것은 잘 살려서 키워보시도록 조금 난이도가 있는 리톱스입니다. 그래도 사두 군생이고요. 신엽이 아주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빨간선 그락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기 앞에 있는 요 하얀 요 예쁜 리톱스 요것이 루시오름으로 보이는데 화이트 래빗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추정하는 것은 이거 제가 파종해서 키운 것이 아니고 제가 구입을 해온 분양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이름표 없이 막 잘 뿌리 내리고 키우다 보니까 조금 어려운 점이 있는데요. 화이트 래빗 아니면 루시오름 이렇게 예쁜 리톱스가 하나가 포함이 돼서 2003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2003번에 큼지막한 예쁜 마호가니 사이즈가 3cm 정도 되는 큼지막한 엘라튬 마호가니 같이 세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2004번은요. 큼지막한 왕 리톱스, 정말 이렇게 큼지막하게 키우기가 또 긴 세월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큼지막한 리톱스 건강하게 큰 리톱스를 키우는 것도 즐거움, 리톱스를 키우는 즐거움을 갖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이즈 보여드리면 이렇게 거의 3cm가 다 넘어가는 큼지막한 크기의 예쁜, 다시 카메라 각도를 조금 높여서 이렇게 다시 사이즈 보여드리면서 2004번 이렇게 쌍두가 3개 모두 심겨져 있고요. 2004번에는 아주 튼튼하고 건강하고 컬러감 좋고 예쁜 루코피, 아주 아주 분리를 해서 키우면 좀 큼지막하게 잘 크는 그런 종류의 루코피입니다. 이렇게 무늬도 예쁘고 튼실하고 건강한 루코피 2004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2005번에는 슈도가 3개, 쌍두 2개, 외도 1개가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슈도가 아주 색감이 좋고 아주 예쁩니다. 굉장히 저랑 오래 함께 시간을 함께 보낸 슈도이기 때문에 아마 분갈이 하시다 보면은 뿌리가 꽉 차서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하고요. 2005번에는 뿔 테일러리아눔인데요. 정말 동글동글 빵빵하게 예쁜, 수형도 예쁘고 군생 얼굴도 예쁘고 두수도 많은 이렇게 뿔 테일러리아눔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2005번 두 개 보여드렸고요. 2006번에는 당초문 실생 무늬가 너무너무 예쁜 위트버젠스 교배종인데요. 이렇게 작지만 무늬가 아주 AA급 예쁜 당초문 실생 보내드리고요. 2006번, 그 다음에 2006번 앵겔리케인데요. 앵겔리케인데 제가 넘버는 잊어버렸지만 굉장히 고급종인 앵겔리케입니다. 지금 탈피를 앞두고 있어서 껍질을 허옇게 싸고 있는데, 요거 지금 살짝 벗겨보면은 2두 이상씩, 한 두에 2두 이상씩 돼서 아주 아주 큰 대가족을 이룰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살짝 껍질을 벗겨보면요. 자, 껍질을 벗겼는데 아우, 상처가 날까봐 정말 조심스러운데요. 이렇게 2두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앵겔리케 아주 아주 포트 자체가 두 개가 작습니다. 2006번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딱 6개 세트 판매를 하고요. 마음에 드시는 것 있으시면은 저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다시 2001번이고요. 2002번, 2003번, 2004번, 2005번, 2006번 이렇게 코노피튬 리톱스 세트 판매를 해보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조금 더 잘 준비해서 좋은 영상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